수 있습니다. 어, 뭐 서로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어이구, 어이구, 네네네.
어우.
예, 아이고, 마지막에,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죄송합니다.
네. 라이브의 묘미죠?
네, 네, 네.
네. 아, 예. 아우, 저도 목이 메어서, 어, 저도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어, 눈물이 났네요.
어, 예.
눈물이 났어.
<laughs> 그러니까 헤어지기가 그만큼 아쉬운 거잖아요.
아쉬워서, 네.
어,
네. 아, 그러니까요.
얼마나, 얼마나 아쉬운지 몰라요. 예.
예, 목이 메셨군요.
예.
네.
아, 네.
자, 어, 일단 내일, <laughs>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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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요, NBA 올스타전.
동부, 서부 경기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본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 본 경기가, 네.
아, 많은 팬들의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 끝곡, 어, NS윤지 씨의 노래로 좀 마무리 될까 하는데요.
네. 네.
어떤 노래가 준비됐나요?
네, 제 노래 중 If You Love Me라는 곡이에요.
네. NS윤지 씨, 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미숙하고 부족한데 이렇게 옆에서 너무 정말 많이.
네.
아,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인사해주세요.
네. 네, 어, 엔에스윤지였고요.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laughs>
축제니까요.
즐깁시다, 여러분.
네.
네.
어, 시청자 여러분께 좀 양해의 말씀, 예, 전하는 바입니다. <laughs>
어.